안녕하세요, 케사장입니다. 오늘은 메이커스마크 셀러 에이지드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게 국내에 들어오고 엄청난 인기를 갖고 있습니다. 케이바에도 어느 정도 물건이 들어왔는데 요 한 병은 오픈을 해서 좀 바로 마셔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셀러 에이지드 여기 보니까 십일 년 숙성 십삼 퍼센트랑 십이 년 숙성 팔십칠 퍼센트가 섞였다고 하네요. 오십칠 점 팔오 도 이렇게 나오고요. 그리고 이거랑 비교해보기 좋게 일단 메이커스마크 씨에스 이십삼 점 공육, 오십사 점 칠오 도 이 씨에스를 준비해봤어요. 그냥 셀러 에이지드 하나만 마셨을 때는 뭐 맛에 대한 걸 잘 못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씨에스를 마셔보고 셀러 에이지드를 마셔보면서 비교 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씨에스를 먼저 마셔볼게요. 이거 밀랍, 밀랍 좀 떼주시겠어요?
아, 네.
이거 밀랍 얘도 어, 얘는 이렇게 있네요. 어, 그것도 있어요?
네.
버번을 잘 몰라서 이거 좀 이따 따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오, 소주 따를 때 나는 소리 나는데?
어, 소리가.
껄껄껄껄껄. 어이씨, 미치겠다. 이거 에이에스엠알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제일 작은 게 이거고 저거는 이겁니다. 네, 이번 거는 메이커스마크 씨에스 네, 이십삼 점 공육, 이십삼 다시 공육. 버번은 텍스처가 막 엄청 잡히지는 않아요. 복합미가 힘들죠. 아무래도 알코올 데미지도 높고 이 원액 자체 원주가 주는 힘이 조금 강해서 복합미가 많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유명한 파피비닝클? 그것도 막 복합미가 엄청 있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정말 그냥 맛에, 어, 맛이 어떤 느낌인지만 저희가 공유하고 바로 넘어가시죠.
어, 네.
일단 향은 그냥 달콤합니다. 카라멜, 그리고 역시 알코올과 그 플라스틱, 아세톤, 바닐라가 엄청 지배적이고요, 노즈에. 그리고는 뭐 별로 없습니다, 노즈는. 버번은 그냥 이 버번 특유의 향으로 마셔야 되는 것 같아요. 어, 생각보다 body가 약한데요? 또 가벼워요, 생각보다. 향도 세고 알코올도 세서 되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엄청 생각보다 연합니다. 알코올은 좀 튀고.
약간 시큼한 레몬, 견과류, 아몬드, 구운 아몬드, 그다음에 젖은 오크. 이게 복합적이고 피니쉬는 짧아요.
음, 네.
그냥 뚝 끊어지고.
도수 치는 거에 비해서는 피니시가 좀 짧게 끝나는 것 같아요.
음, 네. 알코올에 비해서 조금 그냥 가볍고 떠있는 느낌입니다. 씨에스가 얼마 정도 하죠? 보통 판, 보틀 판매가가?
금액이요? 어, 금액 한번 해드릴게요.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이게 막 십만 원이 넘, 넘나요?
십만 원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십만 원 넘어요?
네.
오, 이게 버번 애호가분들은 이 씨에스를 좋아하겠죠?
네, 아무래도 타격감이나, 네.
오, 타격감. 하긴 그냥 딱 왔을 때 타격감을 즐기는 분들은 이걸 좋아할 수 있겠네요.
네.
제가 막 버번에 대해서 버번을 뭐 엄청 혐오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, 아무래도 이 극강의 밸런스를 좋아하는 싱글 몰트 매니아로서 저는 이제 와인도 거의 브루고뉴만 먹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좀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위스키들은 취향은 아니라서, 제가 특히 또 이런 쪽의 위스키들을 tasting에 약해요.
음.
왜냐면 너무 이제 센 것만 딱 들어오다 보니까. 근데 막 맛이나 노즈가 많이는 안 잡히지 않나요?
어, 네, 생각보다 그 복합미가 있진 않은 것 같습니다.
그쵸.
네.
어쨌든 우리가, 저는 이제 잘 몰랐는데 메이커스마크 씨에스는 그냥 좀 단순합니다. 그냥 단순하고 먹었을 때 알코올감 좀 있고 타격감이 있으면서, 근데 뭐 장점은 이제 뭐 바닐라도 잘 나오고 아몬드도 잘 나오고, 근데 뭐 다른 버번이 어떤지 모르니까 제가 비교해 볼 수는 없는데, 일단 그러면 바로 이 오늘의 주인공인 셀러 에이지드를 한번 경험을 해볼게요.
음.
어, 얘는 또 코르크.
오,
어, 얘는 좀 상, 상큼합니다.
오, 소리가.
일단 향은 거의 안 나요. 바닐라 향, 바닐라 향밖에 안 나는데 일단 따라 볼게요. 오, 다 소주, 소주 소리가 나는데? 껄껄껄껄껄. 미치겠다. 끝나고 소주 한잔 할까요? <laughs> 이게 제일 작고, 이게 좀, 네.
아, 감사합니다.
자, 셀러 에이지드
어.
바로 검증 들어갑니다.
음,
일단 플라스틱, 아세톤. 근데 이거는 금방 또 날아가죠. 일단 향에서 오는 그 약간 레몬 필 같은 그 시큼한 냄새는 얘가 좀 훨씬 압도적이고요. 씨에스보다는 노즈는 훨씬 뚜렷합니다.
아, 갖고 있는 게 많네요. 풍미가 많이 올라와요. 이 전에 씨에스는 조금 비어있는 느낌이면 이게 확실히 노즈가 좀 차 있습니다. 하지만 알코올은 강해요. 알코올, 노즈에서 오는 알코올 타격감은 굉장히 많죠. 벌써 드시고 계신군요.
어, 어.
<laughs> 아니요, 왜요, 왜? 빨라서 좋습니다. 오, 맛이 꽉 차 있구나. 캔디, 캔디 향, 캔디 맛.
음,
네, 캔디바 느낌 나고, 얘도 견과류랑 약간 사과? 구운 사과? 이게 씨에스보다 인기가 많으면 버번 애호가분들은 아무래도 좀 꽉 차있고 힘있고 타격감 있는 이런 걸 좋아하시나 봐요.
음, 네, 그런 것 같아요.
그렇겠죠? 그래서 막 버팔로 트레이스나 이런 것보다는 약간 이런 걸 좋아하시는 거겠죠?
어, 버팔로 트레이스가 좀 더 차분한 느낌이지 않나요?
엄청 컴플렉스 하잖아요.
네, 네,
저는 버팔로 트레이스 좋아하거든요.
음,
물 조금 타서 먹거나 얼음잔에다가 놔서 이제 먹는 걸 좋아하는데, 아니면은 그 베이커스?
음, 네.
베이커스 싱글 배럴.
아, 네, 네.
그게 알코올치가 좀 적더라고요. body가 탄탄한 거에 비해.
음,
그래서 그거는 제빙기 얼음에다가 좀씩 넣어서 바로 희석해서 조금씩 먹고 이렇게 먹는 거
음,
어, 네.
좋아해요. 이 제품들을 제가 뭐 나쁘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는 어쨌든 버번을 잘 몰라요. 버번을 많이 마셔보지도 않았고, 그래서 그냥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, 경험이 적은 사람 입장에서 해봤을 때 제 생각에 이제 버번 애호가분들은 좀 꽉 차 있는 body감, 그다음에 강한 타격감 이런 거에 좀 집중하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음.
두, 두 분은 어때요? 이걸 비교해 봤을 때 어떤 게 좋았고 어떤 게 더 맛있었어요?
음.
유정님 먼저.
어, 저는 그냥 기존에 마셔봤던 메이커스 마크랑 이렇게 세 가지 비교를 해보자면, 어, 기존에 아예 버번을 처음 마셨던 게 기, 기본 메이커스 마크였는데, 그건 처음 마셨을 때 교회당 같은 냄새가 난다고 표현을 했었거든요.
네. 교회당?
네, 먼지, 다락방, 이런 교회당
아, 아, 네네.
아,
같은 돌멩이 냄새, 약간 빌라 같은 데 들어가면 나는 자연스러운 돌멩이 냄새가 난다고 생각했는데, 그때 당시에 그걸 알려주셨던 분은 그게 옥수수 향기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었거든요.
네. 네. 오,
그래서 아, 나한테는 그게 그렇게 느껴지는구나. 어, 그 정도로 이제 평소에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, 일단 씨에스 마셔봤을 때 향기가 너무 좋고, 근데 씨에스라고 해서 아, 이거 되게 혀 찌르는 맛이겠다 생각했는데, 어, 말씀하신 것처럼 바닐라 향기가 너무 잘 들어와서 그게 참 좋았고, 도수만큼 그렇게 자극적인 느낌이 없어서 좋았고, 어, 셀러 에이지드는 이제 찾아보니까 기존의 숙성고, 석회 숙성고에서 사 년간 숙성한 뒤에 좀 이제 기존의 버번의 맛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극 같은 거를 좀 떨어뜨리고, 어, 좀 고온에서 숙성된 위스키들은 자극적인 맛이 특징적이잖아요.
네. 음.
좀 풍부한 느낌이라기보다는 도수 같은 게 훨씬 더 높은 거고.
네.
그리고 뭔가 그 숙성고가 석회 숙성고, 좀 친화적인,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라고 들어서 그런지 이것도 딱 맡았을 때 거부감 들지 않는 석회 느낌? 좀 자연스러운 돌멩이 느낌이 또 여기서도 느껴지는데 기존의 메이커스 마크에서 느꼈던 것보다는 더, 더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이게 오히려 자연스러운 것 같았어요.
네, 더
음.
음,
자연스럽게 느껴지고 확실히 풍부하다는 것도 잘 느껴지고 어, 그래서 네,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음.
그리고 호밀이 어느 정도 섞여 있다고 들어서 그런지 저도 라이 위스키도 뭐 웬만하면 다 맛있게 마셨던 것 같은데 음, 좀 구수한 느낌이 많이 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오. 오. 얘는 약간 화장품 냄새 같은 게 좀 있는데요.
음, 네.
오.
네, 저는 그런 것들이 향긋하게 그냥 잘 느껴져서 좋더라고요.
오.
음.
건희님은 어떠셨어요?
저 씨에스랑 셀러에이지드를 비교해 보자면 씨에스는 딱 먹었을 때 알코올도 튀고 이제 맛이 조금 떠 있는 느낌이라면 셀러 에이지드는 확실히 혀에 많이 감기고 좀 더 차분한데 이제 맛 같은 경우 특히 메이커스 마크를 먹을 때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그 식빵맛 버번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특유의 그 구운 빵 같은 향이 있거든요.
네. 음.
씨에스는 그 향이 강하게 났는데 셀러 에이지드는 특이하게 그런 빵 같은 향이 훨씬 적게 느껴졌던 게 좀 특이했고 또 맛이 좀 더 제가 느끼기에는 더 차 있는 느낌이라 셀러 에이지드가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꽉 차있네요, 확실히.
네.
자, 아무튼 정리하자면 이번에 나온 셀러 에이지드는 기존에 나왔던 메이커스 마크보다 훨씬 더 풍부하고 맛도 꽉 차있고 바디감도 탄탄합니다. 뭐 결론은 훌륭하다겠죠? <laughs> 근데 이제 먹다 보니까 맛있네요. 원래 버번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버번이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이제 조금씩은 저도 알 것 같아요. 늘 연한 버번만 고집하다 보니까 제가 연한 거에 좀 너무 적셔져 있었는데, 음, 예, 이번 기회에 버번도 몇 번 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. 아무튼 뭐 메이커스마크 셀러에이지드 한번 해봤고요. 뭐 기회가 되면 또 다른 버번들로 한번 영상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